십일 분의 일 일 십사 시 연패 탈출 기원 삼 분 컷 전문가 분석 방송. 방송 컨셉 십오 일 연패를 끊어낼 데이터 기반 안전빵 조합 추천. 타겟 오늘만큼은 반드시 적중이 필요한 베터. 소요시간 약 삼 분. 영 시에서 영 시 사십 분 오프닝 복잡한 건 버려라, 단순함이 답이다. 배경음 긴장감 넘치지만 희망찬 스포츠 시그널. 진행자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일일 일요일 주말 오후 승부식 분석입니다. 최근 흐름이 꼬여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거다 싶으면 부러지고 피하면 들어오는 엇박자 장세입니다. 이럴 때는 머리 아픈 핸디캡, 언오버 다 버려야 합니다. 오늘은 오후 두 시에 열리는 농구 이 경기, 배구 일 경기 중에서 데이터가 가장 뚜렷한 쪽으로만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욕심 버리고 연패 끊으러 갑시다. 출발합니다. 영 시 사십 분에서 한 시 이십 분 케이비엘 수원 케이티 대 울산 현대모비스. 화면 수원 케이티 홈경기 득점력 그래프. 진행자 첫 번째 수원 케이티 소닉붐 대 울산 현대모비스입니다. 이 경기 핵심은 딱 하나, 케이티의 홈 화력입니다. 케이티는 어제 에스케이 원정에서 졌지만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데이터 보세요. 케이티는 홈 경기 평균 득점이 무려 구십삼 점 오 점입니다. 반면 현대모비스는 원정 평균 득점이 팔십 점에 불과합니다. 높이 싸움에서도 데릭 윌리엄스와 하윤기가 버티는 케이티가 최근 기복이 심한 모비스 골밑보다 안정적입니다. 어제 패배의 분풀이를 홈에서 할 타이밍입니다. 수원 케이티의 승리, 데이터상 가장 안전합니다. 한 시 이십 분에서 두 시 케이비엘 원주디비 대 안양 정관장. 화면 원주디비 최근 오 연승 기록. 진행자 두 번째 원주디비 대 안양 정관장. 삼 위와 이 위의 대결이지만 기세는 디비가 압도합니다. 원주디비 지금 오 연승 질주 중입니다. 이선 알바노 선수가 직전 경기 이십육 득점을 꽂아 넣으며 에이스 놀이를 하고 있죠. 정관장도 잘하고 있지만 최근 평균 득점이 칠십사 점 이 점으로 디비 팔십팔 점 육 점에 비해 십사 점이나 부족합니다. 화력과 분위기 모두 앞서는 원주 디비의 홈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시에서 두 시 사십 분 케이오브이오 우리카드 대 케이비 손해보험. 화면 외국인 선수 비에나 대 아라우호 기록 비교. 진행자 마지막 남자 배구 우리카드 대 케이비 손해보험. 이 경기는 용병 싸움에서 갈립니다. 우리카드는 최근 오 경기 승 사 패로 분위기가 최악입니다. 반면 케이비손해보험은 비에나가 직전 경기 이십구 득점을 폭발시키며 살아났습니다. 우리카드 아라우호 이십 득점보다 결정력이 확실히 한 수 위입니다. 높이와 범실 관리에서 앞서는 케이비손해보험의 승리 또는 역배가 유력해 보입니다.
두 시 사십 분에서 세 시 클로징, 오늘의 연패 탈출 조합. 진행자, 자, 오늘 방송 요약입니다. 십오 일 연패, 오늘로 끝냅시다. 자막, 오늘의 추천 이 폴더. 일. 수원 케이티 승, 홈 득점 평균 구십삼 점 오 점 믿음. 이. 원주 디비 승, 파죽의 오 연승 기세. 진행자, 오늘은 제발 무리하지 마시고 딱 치킨값 정도만 소액으로 가서 적중하는 기분부터 다시 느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경음, 엔딩 시그널 페이드 아웃. 회원님을 위한 십사 시 경기 한 줄 요약. 종목, 경기 대진, 추천 픽, 핵심 근거. 농구, 수원 케이티 대 현대모비스. 케이티 승, 케이티의 홈깡패 모드, 평균 구십삼 점 오 득점. 농구, 원주 디비 대 안양 정관장. 디비 승, 디비 오 연승 상승세, 플러스 알바노의 활약. 배구, 우리카드 대 케이비 손보, 케이비 승, 해결사 차이, 비에나 아라우호. 중요, 십오 일 동안 안 되셨다면 오늘은 케이티 승 플러스 디비 승 두 개만 묶어서 가볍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힘내시고.